네, 안녕하세요. 유다로입니다. 요즘에 부동산 시장의 특징은 서울은 좀 더 많이 오르고 인기 있는 경기도 지역은 좀 덜 오르는 그런 양극화가 많이 벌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시간을 좀 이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이 이십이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 다들 알고 있겠지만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서울, 경기, 지방까지 할 거 없이 모두 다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죠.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하락이 생각보다 길지 않았고 이십삼 년부터 이제 잠실이 거래가 되고 오르면서 서울이 전반적으로 상승 기조를 보였고 차례차례 반등을 했었죠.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현재 부동산 규제의 특성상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도가 강해졌고 그로 인해서 경기도의 좀 애매한 신축보다는 그래도 아싸리 입지가 좋은 서울의 구축단지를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입지가 좋은 구축단지가 시간이 지날수록 힘을 더 받기 마련인데 이번 반등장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더더욱 심해졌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오늘 북아현 두산이랑 광교의 아이파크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북아현 두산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디냐면은 이 마포에서 인기가 좋은 아현 뉴타운이 있죠. 여기가 이 아현 뉴타운 위에 보면은 여기, 여기가 바로 북아현 두산입니다. 딱 봐도 이 호선에 딱 붙어 있죠. 그래서 이 이 호선 라인을 이용해야 되는 신혼부부들이나 혹은 이쪽에 있는 씨비디로 출퇴근을 해야 하거나 혹은 이 아래쪽에 있는 여의도로 출퇴근을 해야 하는 분들의 수요를 많이 빨아먹는 게 바로 이 북아현 두산입니다. 그래서 입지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왜냐면 이 정도 서울 안쪽에 또 아현뉴타운에 가까이 붙어있는 삼 대 업무 지구 중에 씨비디와 와이비디에 이렇게 가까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구축단지가 은근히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북아현 두산은 언덕이라는 단점이 있고 구축이라는 페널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단지입니다. 여기는 이십오 평 단일 평수인데요. 이 그래프만 봐도 기세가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최근 삼 년 동안 구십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최근 팔 개월간 거의 사억 가까이 오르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들어 더 많이 상승을 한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의 구축단지들이 워낙 인기가 많고 또 육이칠 대출 규제랑 십 십오 규제 덕분이기도 합니다. 그거에 반사효과를 누렸어요. 왜냐면 여기가 전반적으로 조금 구축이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세진 않습니다. 구축의 오구 타입이니까 물리적인 가격이 아주 세진 않았겠죠. 뭐 원래는 칠억대, 육억대, 칠억대 하다가 올 초만 해도 아직 팔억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아주 비싼 건 아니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대출력이 되거나 혹은 어느 정도 자금이 되는 그런 신혼부부들이 매수하기 딱 좋았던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출 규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매수해서 들어간 그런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나머지 다른 한 곳은 어디냐? 광교 아이파크는 바로 광교니까 요 아래로 쭉 내려가야겠죠? 원천호수 아래쪽에 있는 여기가 바로 광교 아이파크입니다. 여기 이천십팔 년식으로 아주 신축까지는 아니지만 꽤나 신축이고 멋스러운 호수뷰 덕분에 또 이 아래에 보면 엘리웨이 상권이 있어요. 그 상권 덕분에 인기를 꽤나 노렸던 곳입니다. 이 엘리웨이에는 밀도나 아우어나 세모와 같은 hot place들이 많이 입점을 하면서 이 광교 아이파크의 위상을 더 높여주기도 했는데요. 근데 이번 이십이 년 하락장 이후에 이 광교 아이파크는 크게 반등을 하지 못했어요. 여기 삼십육 평을 보면은 지지부진하죠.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여기가 주변이 좀 역이 없어요. 물론 여기에 좀 있으면 이제 인동선이 생기긴 하지만 지금 현재로는 없고, 그런 부분이 매수자 입장에서 망설이는 부분이 있겠죠. 최근에 제가 광교 임장을 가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듣기로는 여기 엘리웨이 상권이 많이 죽었다고 해요. 그런 부분도 한 부분 한 것 같고, 최근에는 또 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광교는 아싸리 자연 힐스테이트가 인기를 더 많이 받고, 좀 광교에서도 외곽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파크까지 아직 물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히스토리로 인해서 지금 광교 아이파크나 북아현 두산이나 비슷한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어요. 이 둘이 원래 비슷했냐 하면은 절대 비슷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한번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북아현 두산이랑 광교 아이파크가 원래 어느 정도 차이가 났었냐, 한 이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차이가 났는데 지금은 거의 붙어있죠. 이 정도 갭에서 지금은 거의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맞나 싶은 생각이죠. 이러면 어디를 매수해야 될까요? 지금 현재로는 그게 좀 고민이 될 겁니다. 어쨌든 이 그래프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거는 뭐냐, 역시 입지가 최고다. 역시 하락장이 발생하거나 시간이 장기간으로 지나면은 무조건 입지가 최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축발이 있을 때는 최대한 상급지 구축으로 갈아타는 게 좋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서울 수도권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자리랑 역세권이 중요하다. 뭐 이 정도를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지금은 어디를 매수하는 게 좋냐? 이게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진짜 북아현 두산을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이십사 년부터 해서 이십사 년대도 많이 추천을 드렸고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다 북아현 두산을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 정도가를 적극적으로 매수 추천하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 근데 다만 이 서울의 지금 상황상 하락할 확률이 진짜 거의 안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공급이 너무너무 적어요. 너무너무 적고 유동성이 풀리면서 통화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규제는 점점 더 옥죄고 있고, 근데 지금 서울의 상황상 하락할 확률보다는 상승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 하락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따져봤을 때 실거주하실 분들이라면 조금은 마음을 내려놓고 어, 매수하실 수 있다면 매수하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뭐 단기간에 조금 조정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매수를 할 수 있으면 매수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고, 광교 아이파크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물이 들어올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광교 중앙역은 한 차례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물이 이제 슬슬 이 아래쪽으로도 내려올 때가 됐다 생각하고, 어차피 지금 상황상 점점 더 불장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은 수요가 늘어나는데 그 늘어난 수요가 결국 이 아이파크로 흘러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교 아이파크는 광교 자연 힐스테이트랑 갭도 좀 줄이려고 오를 확률이 좀 있고, 이 북아현 두산보다는 앞으로 힘을 좀 더 쓸 확률이 좀 더 있습니다. 뭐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서울에 거주해야 한다 하는 분들은 북아현 두산을 그냥 매수하시면 되고, 내가 광교에 거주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광교 아이파크를 지금 매수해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광교 아이파크가 그동안 안 올랐는데 지금 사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제 생각에는 지금 아이파크 들어가기 좋은 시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이 광교 아이파크를 혹시나 매수하셨다면은 항상 갈아타기를 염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이파크가 제가 예상하는 대로 지금 시점에서 일정 시간 지났을 때 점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 상태에서 뭐 지금 상황상 갈아타기는 쉽지 않겠지만 나중에 대출 규제가 풀리거나 뭐 하락장이 오거나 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아, 이제 이 아이파크보다 더 상급지의 구축으로 가야겠구나 라는 갈아타기를 항상 기억하고 계셔야 자산적으로는 더 좋다고 봅니다. 물론 내가 아이파크의 그냥 실거주 자체가 너무 만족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계셔도 돼요. 근데 난 자산적으로 조금 더 키우고 싶어, 더 많은 시세 차익을 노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항상 갈아타기를 염두하면서 상황이 됐을 때 상급지 구축을 매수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게 좋다는 점까지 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헷갈리면은 아, 부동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건물 가격은 떨어지고 땅값만 남게 되니까 어느 땅이 더 좋은 땅인지 요거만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보고 매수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동안 많이 올랐던 서울과 좀 덜 올랐던 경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요즘에 이 부동산 분위기가 다시 엄청나게 불량이 될 것 같은 그런 전조증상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계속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계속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서 같이 알아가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